하하이. 가나전 손흥민이 너무 못했다, 제일 못했다, worst다 하는 말에 관해서 내 생각 좀 얘기해볼게. 우선 네티즌들이 제일 많이 한 말이 손흥민 때문에 김진수 체력 부담이 늘었다, 손흥민이 공격에서 못하니까 김진수가 올라가서 공격까지 하느라 힘들었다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본 경기는 달랐거든? 가나가 램프티를 손흥민에게 붙였어. 램프티 누군지 알지? 개빠른 브라이튼 수비수인데 잠재력에 비해 뭔가 아쉬운 애. 얘를 거의 대인마크 수준으로 손흥민한테 붙였단 말이야. 그래서 손흥민은 얘를 뚫고 계속 싸우기에는 부상 달고 있는데다가 폼이 안 좋기도 하니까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 버리는 선택을 한 거야. 이 사진을 보면 알다시피 손흥민이 정말 가운데로 많이 들어와서 램프티를 끌고 온 걸 볼 수 있지. 이러면 이제 왼쪽에 공간이 나오잖아. 저기 패스 하나만 넣어도 공격 루트가 생긴다고. 그래서 김영권이 왼발로 김진수한테 쭉 깊게 찔러주는 장면이 많이 나왔어. 여기 보면 손흥민 때문에 램프티가 이미 안쪽으로 좁혀 있잖아. 그리고 램프티가 공격하러 올라갔을 때는 또 그 공간 파고들면서 바로 램프티에게 파울 끌어냈다고. 그것도 경기 시작 오 분 만에. 근데 그 테일러가 카드를 안 줬어. 이거 무조건 카드감이거든. 그냥 역습을 팔로 밀어서 끊었는데 이거 카드 안 줄 거야? 이거 유망한 역습기회였는데? 뒤에 상대 수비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 테일러가 그 코너킥 때문에 묻혀서 그렇지 솔직히 이거 문제 있던 판정이었어. 그리고 두 번째 중앙에서 뚫었을 때는 태클 깊게 들어가고 카드 나오더라고. 그 전부터 카드 있었으면 램프티가 못 붙으면서 결과가 살짝은 바뀌지 않았을까 해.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서 보면 풀백이 여기까지 와 있다고. 왜? 손흥민 마크하려고. 이게 손흥민의 힘이야. 농구를 보다 보면 커리 그래비티 이런 말이 있단 말이야. 뭐냐면 커리가 너무 잘 나오니까 커리 쪽에 사람이 몰리고 나머지가 비지. 그러면 노마크인 쪽에서 득점이 나온다는 거야. 커리가 수비를 끌어당긴다는 거지. 이런 장면은 손흥민 그래비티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상대 수비 끌어당겨주고 동료들 빈 공간 만들어줬지. 파울 안 나오고 반대 전환했으면 노마크 찬스였어. 김진수가 손흥민이 못해서 올라가서 공격을 한 게 아니고 오히려 손흥민이 만들어준 공간으로 공격을 했던 거지. 이런데 손흥민이 도움이 안 된다, worst다 이러고 있으니까 답답한 거지. 애초에 램프티가 공격적으로 올라오는 순간부터는 더 답이 없는걸? 손흥민의 역습 능력 때문에 공격으로 못 올라오도록 그나마 눌러주고 있었다고. 경기 중에 나온 원터치 슈팅 판단이나 드리블 돌파 같은 장면들은 아쉽기는 했어. 나도 좀 아쉬웠고. 근데 나머지 장면들을 봤을 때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 거는 손흥민이 있으면서 끼치는 영향을 모르는 것 같아. 램프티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는 것 같고. 램프티가 그래도 나름 탑급 유망주였고 이피엘에서 계속 뛰는 짬밥 좀 먹어본 애야. 우리가 이피엘만 보다 보니까 눈이 올라간 것 같은데 이피엘 수비수가 로 보이나봐. 얘 이천 년생인데 브라이튼에서 컵대회 합쳐서 벌써 육십삼 경기 뛴 애야. 아무리 아쉽다고 해도 이피엘에서 B클럽 상대할 때 그랬던 거고 맨날 아쉬운 것도 아니고 캐리하는 경기도 꽤 있는 애라고. 우리나라에 이런 애 있으면 닥주전감이야. 얘를 못 올라오게 눌러주고 카드 먹이고 끌고 다녔는데 이걸 진짜 아쉽다고 할 수가 있을까? 램프티는 뭐 무조건 제끼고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가? 그거는 진짜 램프티랑 브라이튼을 로 보는 거지. 그냥 기대감이 너무 높다 보니 우리가 가지고 있던 기대에 비해서 아쉽다 정도의 비판이었으면 인정하는데 경기 내내 도움이 안 됐냐? 그거는 절대 아니라고 보거든. 근데 뭐 사람들은 부상 투혼이 아니라 부상 민폐라더니 이럴 거면 자진하차하라니 진짜 신기했어. 그리고 코너킥 까는 애들도 있더라. 이거는 진짜 많이 신기했어.
손흥민이 코너킥을 자꾸 니어로만 막기 쉽게 준다고 하던데 가나가 피지컬적으로 우리 선수들보다 우월하니까 계속 니어로 주는 거야. 중앙으로 올리면 더 경합하기 힘드니까. 전술도 그렇게 준비를 해온 거고 손흥민이 자신만의 판단으로 니어로 준 게 아니야. 다음 회차는 이강인도 그렇고 계속 니어로만 줬어 이 경기. 이강인은 달랐다 이러는데 이강인 크로스도 유효 슈팅으로 연결 안 되고 그냥 커트됐어. 이것도 이강인이 찬 건데 상대 수비가 걷어냈고 피지컬에서 밀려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거지 키커들이 못 찼다고 욕하기는 힘들지. 그리고 인스타에다가 악플 다는 자기 지능 부족하다고 얘기하고 다니는 거랑 똑같으니까 제발 그만 좀 해. 축구 몇 경기 못했다고 니들이 욕해도 되는 자유이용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람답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좋겠다. 욕을 할 거면 자기 친구들한테 하던 커뮤니티에서 하던 직접적이지 않게 해. 선수도 사람이야 사람. 욕하면 더 잘해지겠냐? 위축만 되지. 마지막 경기 안 좋은 말들 신경 쓰지 않고 좋은 경기력으로 입 다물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끝.